먼저 오른쪽 왼쪽 줄을 꽈배기 꼬듯이 두 번씩 꼬아줍니다. 오른쪽 한 번, 두 번, 왼쪽 한 번, 두 번. 이 상태에서 아래 긴 줄을 밑으로 당겨줍니다. 간단히 고정이 됐습니다. 줄을 풀 때는 양쪽 손을 위아래로 당겨주면 줄이 쉽게 풀립니다. 먼저 줄을 지그재그로 세 번 감아줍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이쪽과 이쪽 줄을 접어서 요 줄 사이로 왼쪽에 짧은 줄을 통과시켜 줍니다. 긴 줄을 당기면 줄이 조여집니다. 줄을 풀 때는 이쪽 줄을 위로 올리면서 줄을 풀면 쉽게 풀립니다.
한번 묶어 놓으면 절대로 풀리지 않는 고정 매듭입니다. 먼저 지지대를 로프로 네 번 감아줍니다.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왼쪽의 짧은 줄로 오른쪽의 줄을 한번 감아서 옆으로 빼줍니다. 그리고 왼쪽 줄을 이번에는 요 밑으로 집어 넣어줍니다. 집어 넣을 때 첫 번째와 세 번째 줄만 밑으로 넣어줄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 일단 줄 사이를 넓혀준 상태에서 이쪽 짧은 줄로 첫 번째 밑으로 집어넣고 두 번째는 건너뜁니다. 다시 세 번째 밑으로 해서 옆으로 빼줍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바깥쪽에서 이 안쪽으로 줄을 한 번 더 통과시켜 줍니다. 그리고 양손을 위아래로 당겨줍니다. 지금 상태에서 아래쪽에 긴 줄을 밑으로 당기면 지지하고 있는 봉과 로프 간격이 좁아지면서 줄이 절대로 풀리지 않습니다. 줄을 풀 때는 아랫줄을 위로 밀어 올리면서 짧은 줄을 옆으로 빼면 줄이 쉽게 풀립니다. 먼저 줄을 고정대에 한 바퀴 감습니다. 왼쪽에 짧은 줄을 이런 모양이 되게 한 번 더 감습니다. 잡고 있는 짧은 줄을 반대쪽에 줄 사이로 집어넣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에 있는 줄 사이로 한 번 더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긴 줄을 당기면 줄이 단단히 고정이 됩니다. 줄을 풀 때는 아래 긴 줄을 위쪽으로 당기면서 짧은 줄을 풀어주면 쉽게 풀립니다.